달력을 또 한 장 넘겼다. 벌써 3월이라니 솔직히 실감이 안 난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날에는 커피를 산다. 커피 없인 이젠 좀 힘들다. 머핀을 구경했다. 다음에 하나 사 먹어봐야지 하고 생각했다. 전철을 기다린다. 때마침 전철이 도착했다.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었다. 그래서 편하게 앉아서 갔다. 그나저나 신발 좀 빨아야겠다. 10분도 안 돼서 도착했다. 이사를 해서 좋은 점이다. 웨딩홀에 도착했다. 가장 먼저 경비 아저씨께 인사를 드린다.
안녕하세요.
출근을 하면 옷을 갈아입고 다 쓴 건전지를 새 것으로 교체한다. 그래야 예쁘게 불이 나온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나에게 새로운 업무가 주어졌다.
그럼 8개 하고 그냥
생각보다는 꽤 할만했다. 중간엔 간식도 먹는다. 물론 내가 제일 많이 먹는다.
아, 크림이 아니구나. 아닌데요?
다이소에 들렀다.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아서 조금 당황했다. 세탁소에 옷을 찾으러 갔다. 사실 어제 갔는데 아저씨께서 다시 오라고 하셨다.
저요? 네.
알아봐 주셔서 기뻤다. 옷을 찾아서 집으로 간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다. 수고한 하루는 떡볶이로 마무리한다. 떡볶이는 질리지가 않는다. 오늘도 알바를 간다. 미세먼지만 없다면 참 좋은 날씨다.
그리고 오늘도 커피를 산다. 전철을 기다린다. 오늘은 예식이 하나라 그런지 마음이 참 편하다. 퇴근을 한다. 나의 주말은 이렇게 끝이 났다.